배신에서 용서로 요셉이 우리에게 주는 리더십의 교훈. 여러분, 혹시 형제자매에게 심하게 배신당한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누군가를 진심으로 용서하고 싶은데 마음이 쉽게 풀리지 않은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런 감정들을 깊이 있게 다룬 한 인물의 삶입니다. 그 인물의 이름은 요셉이고 그의 인생은 우리에게 회복과 용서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보여줄 것입니다. 당시 이집트는 큰 흉년이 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온 세상이 기아로 신음하고 있었던 그 시대, 요셉이라는 한 사람의 탁월한 리더십은 한 나라 전체를 구원하게 됩니다. 그는 풍년의 일곱 해 동안 곡식을 저장하라는 예언을 왕에게 건네고 그 제언대로 전국적으로 큰 창고들을 짓게 합니다. 일곱 해 동안 저장되는 곡물의 양은 점점 불어나 헤아릴 수 없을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예언이 현실이 됩니다. 기근이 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온 이집트는 굶주림으로 신음합니다. 사람들이 왕에게 외치고 왕은 자신의 총리 대신인 요셉을 찾습니다. 요셉은 창고를 열고 이집트 백성들에게 곡식을 팔기 시작합니다. 기근이 가나안 땅에까지 미치자 요셉의 아버지 야곱도 자신의 열 명의 아들들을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보냅니다. 그들이 이집트에 도착했을 때 요셉이 그들을 보았을 때의 그 감정은 어떠했을까요? 그들은 그 앞에 엎드려 절합니다. 요셉은 그들을 알아봅니다. 하지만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오래전에 팔려간 풋내기 형제가 이제는 이집트의 강대한 통치자가 되어 있었으니까요. 요셉의 마음속에는 오래전의 꿈이 떠올랐습니다. 자신의 형들이 자신에게 절을 하리라는 그 꿈 말입니다. 하지만 요셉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그는 즉시 그들을 처벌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을 시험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들이 경계했던 막내 베냐민이 와 있는지 확인하고 그들의 마음이 변했는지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그는 그들에게 엄하게 말합니다. 너희는 정탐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구나. 형들은 자신들이 형제들이고 모두 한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설명합니다. 막내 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있고 하나는 없어졌다고 말합니다. 요셉은 그들의 말을 믿지 않고 베냐민을 데려오기 전까지 그들 중 한 사람은 감옥에 머물러야 한다고 선포합니다. 그들은 절망합니다. 만약 한 사람이 감옥에 남겨진다면, 그리고 베냐민까지 빼앗긴다면 아버지 야곱은 슬픔으로 죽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함께 이곳에 남아 고통을 받으려고 작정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옥에 갇혀 삼 일을 보내게 됩니다. 이 삼 일간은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을까요? 감옥 속에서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들의 과거를 회상합니다. 그들이 어린 요셉에게 얼마나 잔인했는지, 그를 형제들에게 팔았을 때 그의 애원하는 목소리를 무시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 해가 흘렀지만 죄책감은 사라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삼 일째 되는 날 요셉은 그들을 자신의 면전으로 데려옵니다. 그는 아버지가 굶어 고생할 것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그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진실한 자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옥에 갇혀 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의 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이 제안을 들으면서 형제들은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여전히 공포 속에 있었을 테지만 동시에 그들은 요셉이 자신들의 히브리 말을 알아듣지 못한다고 생각했기에 그들은 자유롭게 자신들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르우벤은 처음 요셉을 구하려고 했던 자를 상기합니다. 내가 너희더러 그 아이에게 득죄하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피값을 내게 되었도다. 그들은 모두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이 말을 듣고 감정을 억제할 수 없습니다. 그는 밖으로 나가 한껏 울었습니다. 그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했을까요? 형제들의 진정한 회개를 목격하면서, 하지만 동시에 자신이 당했던 고통을 다시 느끼면서 말입니다. 돌아온 그는 시므온을 선택하여 결박하고 옥에 넣도록 명령합니다. 시므온은 요셉을 특히 잔인하게 대했던 자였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형제들에게 곡식을 공급합니다. 그리고는 각 사람의 돈을 몰래 그들의 자루 어귀에 넣도록 명령합니다. 여행 중에 그들은 자루를 열고 은전 주머니를 발견하면서 깜짝 놀랍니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 일을 행하셨는가? 그들은 이것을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죄를 보셨다는 증거로 여겼습니다. 야곱에게 돌아온 아들들은 이 모든 일을 알립니다. 야곱의 심정은 어떠할까요? 너희가 나로 나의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시간이 흐릅니다. 기근이 계속됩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이 거의 떨어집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베냐민 없이 애굽으로 가는 것은 헛된 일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베냐민을 보내도록 동의하지 않자 그들은 묵묵히 기다립니다. 기근은 계속되고 장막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근심스러운 얼굴을 보면서 마침내 야곱은 말합니다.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라. 이제 절정에 이르는 순간이 옵니다. 유다가 대답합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간청합니다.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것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그리고 나는 그 아우에 대한 보증인이 되겠나이다. 만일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려오지 못하면 영원히 책임을 지겠습니다. 야곱은 더 이상 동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다시 애굽으로 여행을 떠나 요셉 앞에 나아갑니다.
요셉은 베냐민을 보는 순간 깊이 감동됩니다. 하지만 감정을 억제하고 그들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갑니다. 형제들은 두려워합니다. 혹시 지난번 자루에 들어있던 돈 때문에 불려온 것은 아닐까? 하지만 청지기의 말을 듣고 그들은 안심합니다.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요셉이 그들을 맞을 때 그들은 선물을 드리고 겸손히 땅에 엎드려 절합니다. 요셉은 물어봅니다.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지금까지 생존하셨느냐? 그들이 대답합니다. 주의 종 우리 아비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셨나이다. 요셉의 시선이 베냐민에게 미칩니다. 베냐민은 요셉과 같은 어머니에게서 난 형제입니다. 오래 잃어버린 아우입니다. 요셉은 말합니다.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동생이냐? 소자여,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감정이 북받쳐 올라옵니다. 요셉은 더 이상 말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그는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었습니다. 그의 눈물 속에는 수년 동안의 향수, 고통, 그리고 이 순간의 기쁨이 모두 섞여 있었을 것입니다. 감정을 억제하고 냉정을 되찾은 후 요셉은 연회장으로 돌아옵니다. 형제들이 자신들의 자리에 앉으면서 깜짝 놀랍니다. 그들의 자리가 정확히 나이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그들을 계속 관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떠나기 전에 요셉은 자신이 마시는 은잔을 베냐민의 자루 속에 감춰두도록 명령합니다. 이것은 또 다른 시험입니다. 그들은 기쁨으로 귀로에 올랐지만 곧 청지기가 뒤쫓아옵니다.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됩니다. 형제들은 자신들의 옷을 찢고 도시로 되돌아갑니다. 그들은 요셉 앞에 엎드립니다. 유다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순간이 바로 변화의 시점입니다. 내 주여, 청컨대 종으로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고하게 하소서. 유다가 시작하는 이 연설은 가슴을 치는 웅변입니다. 그는 요셉을 잃어버린 자신들의 아버지의 슬픔을 말합니다. 그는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지 않으려던 아버지의 마음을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베냐민이 야곱이 매우 사랑하던 아내 라헬이 낳은 아들 중 남은 유일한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결정적인 제의를 합니다. 청컨대 주의 종으로 아이를 대신하여 있어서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아이는 형제와 함께 도로 올려보내소서. 내가 어찌 아이와 함께 하지 아니하고 내 아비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요셉은 이 말을 듣고 만족합니다. 그는 자신의 형들에게서 참 회개의 열매를 봅니다.
이제 요셉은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억누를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나가도록 명하고 큰 목소리로 우는 중에 그는 외칩니다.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제들은 두려움과 놀라움으로 말문이 막힙니다. 그들이 질투하여 팔아넘긴 형제 요셉이 이집트의 통치자가 되었다니. 하지만 요셉은 친절합니다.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나아오자 요셉은 계속합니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요셉은 자신을 해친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기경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요셉은 베냐민의 목을 안고 옵니다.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옵니다. 그제야 형들이 요셉과 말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겸손히 저희 죄를 자복합니다. 이제 그들은 애굽에 정착합니다. 야곱도 함께 옵니다. 요셉은 아버지를 왕 앞에 인도합니다. 야곱은 왕궁에 처음 온 사람입니다. 하지만 장엄한 자연 가운데서 전능하신 왕과 교제하여 온 그 영혼은 우월감을 가지고 손을 들어 바로를 축복합니다. 요셉을 처음 만났을 때에 야곱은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고센 땅에서 평화스러운 여생을 보낼 기회가 주어집니다. 열일곱 해 동안 행복스러운 세월이 주어진 것입니다. 임종이 가깝다는 것을 느낀 야곱은 요셉을 불러옵니다. 여전히 가나안을 소유하게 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그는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도록 요셉에게 말합니다. 마지막 축복을 말할 때가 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모두 죽어가는 아버지의 침상 주위에 모입니다. 야곱이 그의 아들들을 부릅니다. 너희는 모여들으라. 너희 아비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차례차례 그의 아들들의 이름이 불리어집니다. 각자의 성격이 묘사되고 각 지파의 장래가 예언됩니다. 유다에게는 사자의 축복을 주며 요셉에게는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에 축복을 줍니다. 요셉은 배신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강해졌습니다. 야곱의 만년은 저녁의 평온함과 안정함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의 인생 행로에 구름이 어둡게 모여들었지만 그의 생애의 황혼은 맑았습니다. 야곱이 죽은 후 그의 아들들의 마음에는 또다시 두려움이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요셉이 자신들에게 복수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말합니다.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요셉의 생애는 그리스도의 생애를 예시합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를 팔았던 것처럼 그리스도도 당신의 제자 중 한 사람에 의해 팔렸습니다. 요셉이 무죄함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고소당하고 투옥당했던 것처럼 그리스도도 당신의 의로운 생애 때문에 멸시와 거절을 당하셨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우리 각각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요셉처럼 배신과 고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요셉처럼 그것을 통해 성장할 수 있고 우리를 해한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으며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돌보고 섬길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당신이 누군가로부터 배신받거나 상처를 입었다면 그것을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로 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이 누군가에게 용서받아야 할 일을 했다면 요셉의 형제들처럼 진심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요셉처럼 궁극적으로는 의미와 목적으로 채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